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차량 이름은 치타입니다. 치타 한 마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치타 한 마리 앞에 엘이디부터 딱 나와서 야간에 굴릴 수 있게끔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자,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다른 차 같은 경우는 다 플라스틱인데는 진짜 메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skid 안쪽부터 해서 이쪽 어, 힌지 핀 마운트가 메탈인데 굉장히 두툼해요. 그 다음에 보통, 어, 이게 쇼 캡 같은 것도 다 플라스틱인데는 메탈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플라-, 당연히 쇼크타워는 당연히 메탈이고, 앞에 뒤에 잡아주는 것도 어퍼 덱부터 해가지고 센터 샤프트 쫙 다 메탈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메탈로 이루어졌다고 좋은 차는 아니지만 메탈과 플라스틱이 적절하게 이루어졌는데요. 그에 대한 끝판왕, 그에 대한 끝에 맨 마지막에 바로 차를 돌려보면 됩니다. 자, 아예 메탈이면 메탈, 플라스틱 플라스틱인데 얘는요, 딱 뒤집으면요, 와, 조합. 예. 이 플라스틱과 메탈의 조합이 요게 좀 이뻐요. 요거는 진짜로 여러분들 거의 한 팔, 구십만 원짜리 차체만 팔, 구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차들만 있는 이런 조합을 얘가 이루었어요. 왜냐하면 따로 이게 skid라든가 이게 아래, 어, 덮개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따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가드죠, 가드. 만들어야 되고, 뒤에 wheelie bar도 우레탄 wheelie bar예요. 우레탄 wheelie bar. 그 다음에 자, 또 섬세한 내용이 뭐냐면요. 이 쇼 보시면요. 쇼이 또 스프링이 이 단입니다. 이 단. 일 단, 이 단. 그래서 위에서 점프할 때 탁 숙여주고, 그 다음에 미세한 조정, 미세한 세팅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쵸? 그리고 이제 살짝 한번 주행 한번 해볼게요. 공회전 하겠습니다. 자, 공회전. 부드럽게. 브레이크. 자, 손잡이 이렇게 다 방아쇠 해놨고요. 세팅 제가 또 <clears throat> 다 해놨으니까요. <clears throat> 주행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행만. 자, <clears throat> 주행만 하면 되겠는데요. 우리님께서 여름에 뜨겁잖아요. 그쵸? 자, 뜨거우니까 또, 어, 여름에 주행할 때 필요한 거는 이런 것도 서비스로 또 하나씩, 예, 또 저한테 또 통하신 분들은 이렇게 또 서비스 하나씩 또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히트 싱크 서비스로 또 딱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요. 딱 드리면은 이 서비스로 드리는 히트 싱크를 어떻게 사용하냐? 보시면은, 아, 왜 지금 아, 안테나, 여기 뭐냐, 스위치하고 결려져 있네. 잠깐만, 스위치 제가 양면 테이프로 다시 바르는 걸로 하고요. 잠깐만요. 스위치를 약간 이동할게요. 이건 따로 제가 양, 또 올리도록 하고요. 여기 히트 싱크를 딱 달아주시면은 여름에는 엄청나게 시원하다는 거죠. 자, 이게 서비스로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자, 서비스 됐습니다. 자, 요거, 요거는 옆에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 두꺼운 거 있으니까요. 양면 테이프로 제가 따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나온 치타는 지금 서비스류 제가 드리고 있는데요. 치타 한 마리 용사하시면은 요거 <clears throat> 액션캠, 방수 액션캠입니다. 방수 액션캠 서비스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또 배터리도 하나 더 하셨고요. 그 다음에 급속 충전기 비식스, 비식스까지 하셨고 파워 서플라이 당연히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고되는 제품이고요. 자, 배송은 충청남도 아산시로 출고할 테니까요. 의뢰인님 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치타 한 마리 계속 쭉 나가면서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메탈과 플라스틱의 조합의 결정판입니다. 있잖아. 예. 거기다가 서비스로 지금 한정판으로 되고 있는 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오케이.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천 밀리미터 배터리 해가지고 약 칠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시고요. 주행하면서 요거 아까 요거 꼈던 요 삐삐 있죠, 삐삐. 배터리가 없을 때 이거 삐삐 울려주니까요. 삐삐 끼시고 사용 안 할 때는 빼시고 요거만 주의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벨크로니까요. 배터리 나중에 두꺼운 것도 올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너무 무거우면 차가 한쪽으로 기울어요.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요. 요 배터리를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십구만 구천 원. 자, 사십구만 구천 원 해가지고 출고되고요. 마지막으로 toe in. 자, 그럼 toe out. 이렇게 출고되겠습니다. 자, 실시간 방송으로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실시간 방송으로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쭉 당기면서, 다 당기지 말고요. 살살 당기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봅시다. 조종기도 속도가 너무 안, 안 빠르게 좀 해놓을, 해놓을 거예요. 지금 너무 빠르니까요. 자, 잡을게요. 잡, 잡아서 할게요. 어, 너무 빨라요. 자, 속도 좀 줄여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다가 지티쓰리비 검색하시면 동영상 나오니까요. 속도 좀 줄여서 보낼게요. 나머지 회원님께서 잘 세팅하시기 바랍니다. 주행을 잘 하신다면은, 어, 엄청난, 예, 앞바퀴 들고 엄청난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티쓰리와 함께 치타 한 마리 서비스 드리는 기가, 가격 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오케이, 짜잔.